오케이. 자, 프레임.
아. 펠트 티케이원 앤듀런스. 존나 흔하지?
오. 핸들.
이거 삼 티 스카토 여기 카본층 손상이 있어.
오. 자, 빡테이.
오케이, 이거 몰라. 라이더 이거.
오. 스템은 뭐 전용.
전용이지, 전용.
오케이.
말이야지.
십 호도 전용이고.
전용이고.
휠셋.
글쎄, 이거 자이언트, 이거 뭐시, 아, 뭐야. 에스알 투.
오케이, 리어.
이거, 이거, 미기대 당한 거, 이거 사기 당했어. 이거 코리바 디스크로 그거 바꿔서 가져왔는데 아니더라고.
오케이. 크랭크.
밑에 글레야, 글레.
오케이.
좆됐어, 지금. 그냥.
어, 체인링도 밑에고. 페달은 백오십.
백오, 백오, 백오. 배 돌림 이거 몇 대준지 몰라.
오.
십오 대주가 넘었을 거야.
오케이, 체인.
체인 이거 어떤 승민 주인장한테 받으면 지금 좆돼가지고 지금 완전 적셔놨어. 얘가 촉촉해.
오. 오케이, 안장.
자이언트 거.
어, 스피커는 뭐, 감성 마력.
야. 오.